감사합니다. 보일러입니다. 네. 예. 안전변이요? 예. 안전변이요? 안전변은 직수 바로 밑에다가요. 아니야, 감압변은 일 미터 떨어뜨려야 돼요. 아, 근데 안 되면 뭐 할 수 없는데 떨어뜨려 줘야 돼요. 일 번이 안전변. 그 다음에 그 저기 그 뭐 씨엠 체결, 아니, 그 씨에프 체결해서 그 다음에 배관 나간 다음에 그러니까 반대쪽에다가 감압변은, 감압변은 되도록이면 멀리 가야 돼요. 네? 보일러랑 바로 옆이라고요? 음, 감압 밸브는 달아줘야지 무상이 되니까 안 달아, 안 달아 놓으면은 무상이 안 돼요. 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보일러입니다. 아이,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.
아이고, 저쪽인데. 저쪽이 우리 안 치웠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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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짐들 이걸 다 치워야 되는 거야?
자기가 다.
세탁기는 어떻게 해요? 세탁기도 빼야 되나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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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네네네네.
어, 아니 일단 저 통 들어갈 수 있게 이쪽만.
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냥 거긴 놔두셔도 돼요. 거기는 상관없습니다. 아, 이거.
아니, 수상 얘기하려고 했는데 풍마이언을 갖고 왔네.
어?
풍마이언, 풍마이언 아니, 그냥 다 들어간 건 냉장고에 지금.
아, 근데
영상 쌤 얘기했어요?
우연인지 몰라도 대성 거라고 그러니까 어, 대성 거 맞으시대요.
네.
거기 풍림도 대성 거거든요.
네. 아, 풍림도요? 어? 세제? 그거 세제 내려드릴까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안 해도 돼요?
네.
불편하면 내려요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<laughs> 괜찮습니다.
네.
네.
문 좀 여기 열어드릴게요. 여기 불이나 켜드려.
여, 여기 하나도 안 치우셔도 돼요.
예? 안 켜도 돼요?
여기, 네네네. 여기서만 작업할 거니까요. 하나도, 아니, 아니, 여기서 다, 다 할 겁니다.
아니, 보일러 갖고 오면은요. 아, 그래요?
네네네.
예.
네. 힘들게 안 치우셔도 돼요. 죄송한데 저 보일러 설치하는 것만 좀 찍을게요. 네네네네.
이런 젠장!
음.
혼자 보, 보일러 놓으시는 거예요?
아, 네?
벌써 다 갖고 오신 거예요?
아, 네. 한참은 걸려요, 시간은.
아, 아유, 내가 저 보일러 때문에 지금도 내가 수리값이라도 주라 그랬는데 아무 연락이 없어요.
예?
수리값이라도 주라겠지 아무 연락이 없어요. 사람들이 양심이 어쩌면 그래.
어디, 그, 저기, 다녀간 사람들이요?
여기 이사 간 사람.
아,
음, 이것도 이게 보일러가 길어요?
아, 저거, 이거 짜, 저기 짧은 편이에요. 다른 보일러에 비하면.
어떤 거? 저 우리 거 기존에 있던 게 짧은 편이에요?
예, 발, 발 다치세요.
오, 어, 그래요?
예, 짧은 편이에요.
이게, 이게 띈 거예요?
아니에요. 이게 새로 가져.
새 거요? 어.
역시.
짜잔, 짜잔. 커피 한 잔 드릴까요?
아닙니다.
물이라도요.
들어갔어. 차에 좀 한번 다녀오겠습니다.
아들아. 아, 이건 이거네. 나도 그래. 아, 이거 설정을 해야 되겠다.
아니요, 이건 난 요번에 그, 그 때문에 더.
배관 청소 중인데 물은 깨끗해요.
아, 물은 깨끗해요?
그래도 한 번은 쫙 빼드릴게요.
네네. 아, 여기 방에 배가.
누가 돈, 감사합니다. 볼로입니다. 예. 지역은 어디시죠? 어디요? 아, 죄송합니다. 오대동은 사후관리 때문에 방문을 못하고 있어요. 그거는 이제 보일러 쪽이고요. 설치 쪽 하자는 저희가 봐드려요. 네네. 음.
어디?